최근 에스엔에스에서는 리즈, 아이브이, 리즈가 마이크 선을 떨어뜨리는 순간을 담은 영상이 화제를 모았다. 십이월 십팔일 음악중심에서 IVE's Eleven 무대 컷 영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즈가 공연을 하던 중 마이크 선이 갑자기 떨어졌다. 처음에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금세 평정을 되찾았다. 한 손에는 마이크를 잡고 다른 한 손에는 안무를 하고 있다. 약간 덩치가 크지만 리즈의 핸들링은 여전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차분하고 수수한 얼굴로 호평을 받고 있다. 신인에 불과하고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리즈는 여전히 무대 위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리즈의 문제 해결 상황에 대해 많은 긍정적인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블랙핑크 팬들 사이에서는 리즈가 여전히 서툴다는 의견도 있다. 이 댓글에 아이브이 팬들은 적어도 리즈는 블랙핑크 제니처럼 덤벼들지 않고 계속해서 무대를 완성했다고 생각했다. 이천십구 년 유월 공연 중 제니가 연기를 하던 중 갑자기 나가 날개를 달았다는 이야기다. 호흡곤란으로 인한 건강상의 문제지만 제니가 프로답지 못하다는 의견이 많다. 한편 제니의 팬들은 당시 여자 아이돌이 체력이 약하고 건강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콘서트에서 동료들과 함께 공연을 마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 변명했다.